안녕하세요, 공육돌입니다. 야, 완전 산속에 들어오니까 아주 상쾌하네, 상쾌해. 진짜 상쾌합니다. 맑은 물에, 계곡물에. 자, 오늘은 사방댐 토사. 자, 토사를 지금 다 쳐내는 거야. 준설하는 거죠. 지금 산에서 토사가 밀려 내려와서, 자, 이렇게 토사가 쌓였습니다. 자, 이런 작업은 산림청에서 하죠. 자, 첫 상차 시작해 볼게요. 자, 이제 완전 가을입니다. 가을, 완연한 가을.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더더욱이 더 상쾌합니다. 거기다가 이런 깊은 산골, 산속 들어오니까, 야, 진짜 코가 뻥 뚫리는 느낌입니다. 아, 진짜 일할 맛 납니다. 자, 지금 상차를 하고 있지만 오늘은 자, 최악의 상차, 백상차죠. 자, 백상차는 될 수 있으면 하지 말라고 했는데, 자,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사방댐 안으로 지금 들어와서, 자, 이렇게 토사를 상차를 하면서 뒤로 빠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불가피하게 백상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상쾌하다, 상쾌해. 자, 문을 열어놓고 작업을 하니까, 아, 진짜 상쾌하네. 물도 엄청 깨끗합니다. 완전히 깊은 산 속에서 물이 내려오다 보니까 진짜 깨끗합니다.
자, 오늘은 힐링하면서 작업하게 되는군요. 자, 스트레스 안 받고 작업하는 게 저희한테는 힐링입니다. 엊그저께 그 석축 작업 가가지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작업하는 거 생각하면 끔찍합니다. 자, 이렇게 조용한 곳에서 누구에게도 터치를 받지 않고 작업하는 게 저희에게는 힐링 작업입니다. 힐링 작업. 자, 우리 둘이 이 꿀렁꿀렁한 움직임 속에서도 잘 가만히 누워 있어요. 둘이야. 뒤에 그 굴삭기 뒤에 공간이 있죠. 거기다가 방석 놓고 가만히 있습니다. 우리 둘이 이제 적응이 됐어요. 포크레인이 움직여도 그냥 가만히 누워 있습니다. 우리 둘이. 처음에 태울 때는 움찔만 하면은 뻘딱 일어났는데 지금은 너는 움직여라, 나는 잘 테니까 이러고 있어요. 사람이나 동물이나 다 환경에 적응이 되면 묻어내지는가 봅니다. 자, 작업을 하다 보니까 우리 초보자님들을 위한 아주 작은 꿀팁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보신 것보다 이 경사가 좀 더 좀 지거든요. 화면에는 이게 정면으로 보니까 경사가 이렇게 없게 보이는데, 자, 덤프 지금 후진한 거 보시죠. 자, 경사가 좀 집니다. 자, 이렇게 경사지에서 상차할 때 꿀팁! 자, 이렇게, 자, 다이크 뒤에 임시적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덤프가 서 있을 때, 상차를 서 있을 때 뒤로 밀리지 말라고 이렇게, 자, 이렇게 뚝식으로 다이크라고 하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덤프가 저에게 더 이상 후진하지 않고 또 덤프가 밀리지도 않고, 또 출발할 때, 자, 짐을 싣고 출발할 때도 뒤로 밀리지가 않고, 자, 서로 좋습니다. 저한테도 좋고. 자, 무거운 짐을 싣고 경사지에서 덤프가 올라가다가 이게 뒤로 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출발할 때. 더군다나 이렇게 15톤들은 대부분, 자, 클러치죠. 클러치 타입이죠. 앞사발 25톤들은 거의 이게 오토라 크게 뭐 문제는 없는데, 지금 대개 15톤들은 거의 옛날 구형, 자, 클러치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경사지에서 서 있다가 짐 싣고 출발할 때 뒤로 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클러치 방법은. 그래서 이렇게, 자, 저도 좋고, 자, 덤프도 좋고, 자, 덤프들이 이렇게 되게 좋아합니다. 이렇게 뒤에 덤프가 밀리지 않게 이렇게 뚝을 해놓으면 좋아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장비가 알아서 이렇게 했을 때 좋아합니다. 자, 딱 제가 크락션을 일부러 제가 늦게 눌렀거든요. 눌러도 딱 덤프가 저기 다이크에 걸리니까 자동적으로 씁니다. 자, 서로 좋은 방법입니다. 자, 조금만 생각하면 서로 좋습니다. 서로 좋아. 자, 작업 속에 아주 작은 꿀팁입니다. 우리 초보자님들. 자, 우리 고수님들도 그냥 생각 없이 작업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서로 좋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저 덤프 저 사장님들은 기분 좋아합니다. 둘이야, 뽀뽀 뽀뽀. 그렇지. 자, 또 앉아. 둘이 앉아. 둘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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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손. 손. 그렇지. 자, 둘이야. 자, 둘이도 점심 먹어야죠. 응? 자, 점심 먹고 와서 지금 이제 오후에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 오전에 15톤 차로 약 한 50대 정도 지금 물량을 쳐냈습니다. 야, 말이 50대지 어마어마하죠. 아무리 1년이라는 세월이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데, 야, 그 정도 토사량이 쌓일 정도면 자연이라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 일부러 갖다 퍼놔도 그 정도 양은 정말 힘들 텐데, 야, 역시 자연은 대단한가 봅니다. 자, 오늘도 공기 좋은 곳에서 오늘은 힐링 작업하고 갑니다. 자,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